손흥민을 찾아가 용서를 받은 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이강인이었지만 오늘 PSG의 경기를 보면 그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사태들이 아직도 끝없이 남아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었다. 특히 선발 출전하였지만 전반 종료와 동시에 벤치로 돌아와야 했었던 최악의 모습을 보인 그에게 프랑스 현지 팬들은 야유를 퍼부으며 험난한 앞날이 예상되었다. PSG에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최악의 활약을 펼치며 두 경기 연속 팀 내 최저 평점을 기록하였습니다. 파리의 홈경기장에서 펼쳐진 중요한 스타드렌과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음바페, 뎀벨레, 바르콜라를 중심으로 베스트 11을 출전시켰지만 이강인은 전반전에만 턴오버 4개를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을 펼쳤고 결국 전반 종료와 동시에 교체 아웃되는 수모를 겪으며 팀은 1대1의 무승부를 기록한 것입니다. 축구 통계 전문 사이트에서는 이강인에게 양팀 통틀어 최하 평점인 5.2를 주었고 프랑스 매체 풋볼메르카토에서는 이강인은 미드필더 지역에서 기대했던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다. 기술적으로 볼 처리가 엉성했다. 몇 차례 공소유권도 잃었다. 미숙한 상황 대처로 큰 실망을 안겨주고 하프타임에 교체됐다며 평점 3점을 주며 PSG 최저 평점을 주었습니다. 특히 이강인이 공을 잡고 경기를 풀어가려 할 때 동료들은 빠르게 소유권을 넘기라는 제스처를 보여주었고 이제는 그에게 믿음이 없어진 동료들과 불안한 호흡을 맞추던 이강인은 결국 쓸쓸히 벤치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메시에게 마저 등을 돌렸었던 극성맞기로 소문난 파리 현지 팬들은 이강인이 아시안컵의 논란 직후 두 경기에서 최악의 모습을 선보이자 인성과 실력 모두 없는 선수라는 비난을 퍼붓고 있고 PSG 구단 내부에서는 이강인을 다음 시즌 하부리그로 임대를 보낼 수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음바페의 이적이 유력한 상황에 그의 빈자리를 손흥민 선수로 채우려 했었던 PSG였지만 한순간 이강인이 벌인 만행으로 구단 계획에 큰 차질을 빚게 되자 모든 화살은 이강인에게 돌아가고 있으며 그동안 경기장 안에서는 절대적으로 이강인에게 신뢰를 보냈었던 스페인 출신의 엔리케 감독 또한 이제는 이강인의 폼이 떨어진 것을 인정하며 충격적인 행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탑클래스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축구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핑퐁게이트가 이강인 선수의 사과와 함께 끝나는가 싶었지만 아직까지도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 물병 3인방 중 2명, 정우영과 설영우에 대한 폭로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울산의 설영우는 쳐다도 볼 수 없는 대선배이자 국가대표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박주영 선수에게도 욕설과 하극상을 저지르는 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되어 수많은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요. 핑퐁게이트 관련 질문에도 자신은 대답할 것이 없고 축구선수가 축구 이외의 것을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어처구니 없는 답변을 내놓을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전례 없는 탁구 3인방에 대한 소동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무리하게 정식 감독 선임을 빠른 시일 내에 추진하며 비난의 중심에 있던 축구협회가 너무도 다행스럽게 3월 태국과의 2연전은 임시감독 체제로 간후 여름까지 오랜 시간을 거쳐 정식 감독을 선임하겠다는 오랜만에 팬들이 바래왔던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3월 태국과의 2연전을 치르기 위해 임시감독 선임 절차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가장 유력한 감독은 축구계의 원로이자 카리스마 있는 감독 또 동남아 축구를 누구보다 잘 알고 태국을 잘 알고 있는 감독인 베트남의 쌀딩크 박항서 감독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오랜 시간 한국인으로 또 축구인으로 국가대표팀의 코치진에 합류했었던 시간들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값지고 잊지 못할 순간들입니다. 그 자리는 언제나 국가를 대표하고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자리이기에 사명감과 동료에 대한 존경심 없이는 가서는 안 됩니다. 믿을 수 없는 사태에 축구인으로 절망스러운 감정이 들고 반드시 원인을 찾아 문제를 해결하고 넘어가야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과거부터 팀플레이, 하나의 팀을 강조해오며 베트남에서 전설을 만든 것으로 유명한데요. 박항서 감독 또한 최근 축구 트렌드를 읽지 못한다는 비난을 받았었지만 보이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사실 누구보다 해외 축구를 즐겨보고 감독들의 성향을 분석하는 것을 좋아하며 선수들에게는 때로는 친근하고 때로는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장악형 지도자 스타일로 보이지만 본인은 과르디올라나 아르테타, 최근에는 사비 알론소 등 현대 축구의 전술을 분석하는 것을 가장 즐거워하며 최신 트렌드의 포지션 플레이에 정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었기에 베트남 축구의 현실에 맞는 전술을 사용하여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던 것으로 실제로 전술적으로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었던 트루시에는 베트남 감독으로 부임한 후 박항서 감독이 올려놓은 피파 랭킹을 모두 까먹으며 다시 100위권 밖으로 추락해 몰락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박항서 감독은 나이는 있지만 축구에 있어 누구보다 개방되어 있는 지도자로 자신이 실력이 있다고 인정하는 축구 전술 분석 유튜버에게까지 전력 분석을 요청하는 과감함으로 트렌드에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히딩크 시절부터 한국 국가대표팀 코치로 활약하며 선수들에 대한 장악력이 뛰어나고 현재 한국 축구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에도 맏형 역할을 하고 있어 K리그 선수들에 대한 정보 수집과 최근 컨디션에 대한 이해의 장점이 있어 지난 아시안컵에서 최악의 폼을 보여주었던 이기제와 부상이 있었음에도 차출되어 한 경기도 뛰지 못한 선수가 있었던 것 같은 최악의 소통 오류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의 원팀으로 뭉치는 것을 강조하는 박항서 감독 같은 리더십 있는 유형의 지도자는 이강인을 포함한 정우영, 설영우, 일명 물병 3인방을 제외하고 다시 한번 캡틴 손흥민 위주의 팀을 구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팬들은 이점을 가장 원하고 있는데요. 안에서부터 곪아터진 위기에 한국 축구를 재정비하고 다가오는 3월 예정되어 있는 중요한 월드컵 2차 예선 태국과의 2연전을 위해 국내파 감독들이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가운데 박항서, 홍명보, 최용수 등 부임이 유력한 감독들은 입을 모아 대표팀에서 발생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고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것은 위계 질서를 다시 세우는 일이라 언급하고 있다. 감독 후보들은 모두 각자의 생각이 있지만 큰 틀에서 질서를 다시 세울 것으로 보이며 무엇보다 가장 먼저 이강인에 대한 징계 절차를 공표한 후 영국으로 날아가 손흥민 선수에게 다음 월드컵까지 국가대표 캡틴으로 남아줄 것을 요청할 것으로 보인다.
1차 징계 후 내부조사위원회가 일명 물병 3인방에 대한 내부조사와 국가대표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의 증언으로 추가 징계가 예정되어 있고, 무엇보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한국 국가대표팀의 선수들 사이에서 발생한 것에 분노를 표하고 있으며, 히딩크가 원했던 선후배 간의 자유로운 모습은 하극상과 거리가 멀었다며 당장 기강을 잡아야 한다는 강경파의 목소리를 가장 크게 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확실한 것은 국내파 감독 그 누가 지휘봉을 잡아도 사태의 중심에 있는 일명 물병 3인방의 징계는 불가피해 보인다. 이렇게 이강인이 런던까지 찾아간 2차 사과가 끝났지만 진심으로 잘못을 알았다면 국가대표 소집 해제 전까지 많은 기회가 있었고, 또 이강인은 아시안컵이 끝난 후 PSG로부터 열흘간의 휴가를 부여받았지만 당시에는 탁구게이트가 언론을 통해 퍼지지 않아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와서 사과를 한다는 것은 진심으로 미안한 줄 모르고 있다가 결국 광고주들의 손절과 팬들의 민심이 돌아서자 그제서야 울며 겨자 먹기식의 사과를 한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PSG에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최악의 활약을 펼치며 팀 내 최저 평점을 기록하였습니다. 파리의 홈경기장에서 펼쳐진 중요한 스타드렌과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음바페, 뎀벨레, 바르콜라를 중심으로 베스트 11을 출전시켰지만 이강인은 전반전에만 턴오버 4개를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을 펼쳤고, 결국 전반 종료와 동시에 교체 아웃되는 수모를 겪으며 팀은 1대1의 무승부를 기록한 것입니다. 축구 통계 전문 사이트에서는 이강인에게 양팀 통틀어 최하 평점인 5.2 주었고, 프랑스 매체 풋볼메르카토에서는 이강인은 미드필더 지역에서 기대했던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다. 기술적으로 볼 처리가 엉성했다. 몇 차례 공소유권도 잃었다. 미숙한 상황 대처로 큰 실망을 안겨주고 하프타임에 교체됐다며 평점 3점을 주며 PSG 최저 평점을 주었습니다. 프랑스 매체 막시풋도 이강인에게 최하 평점인 3점을 부여하면서 공격 전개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지나치게 신중해 공을 잃는 장면만 눈에 띄었다고 혹평하였는데요. 르파리지앵에서는 최근 이강인이 경기장 외에서 보여준 논란과 함께 이강인의 경기력이 하락하는 최악의 악순환이 펼쳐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특히 음바페의 유니폼 판매량을 한때 추월하며 파리 현지 팬들의 사랑을 받았었던 이강인이지만 이러한 부진이 계속된다면 메시마저 버린 파리 현지 팬들의 분노가 그에게 쏠릴 수 있다며 언제든지 차갑게 돌아설 수 있는 프랑스 현지 팬들의 민심이 심상치 않다는 분석기사까지 내놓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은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새로운 감독은 누가 되며 또 대표팀은 어떻게 소집할 것인지 앞으로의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